안녕하세요. 손해평가사 버둥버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번 영상은 손해평가사 시험을 보기 위해 언제부터 공부를 시작해야 하나에 대한 영상입니다. 모든 내용은 개인적인 의견이 아주 많이 반영되어 있으므로 참고사항 및 가볍게 시청해주세요. 미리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이 빠르지도 늦지도 않은 시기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 시험의 경우 시험 한 달 전부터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렸습니다. 낮은 확률이지만 법령이 바뀌거나 내용이 바뀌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며 객관식 시험이라 이 차 시험에 비해 난이도가 높지 않습니다. 이 차 시험의 경우 매년 농금원에서 공시하는 업무 방법서가 수험 교재이나 현재 이천이십이 년 일월 말 기준 수정되거나 새로운 업무 방법서가 나오지 않았기에 이천이십일 년에 공시한 최종 수정본 업무 방법서로 공부를 하고 계셔야 합니다. 어차피 수정될 거고 새로 나올 건데 왜 이전 걸로 공부하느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요. 새로 나올 업무 방법서는 이전 업무 방법서를 기준으로 수정이 됩니다. 미리 어떤 내용이 있는지 파악하시고 계산식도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새로운 업무 방법서가 공시되면 그때부터 해야지 하고 생각하신다면 시간에 쫓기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월 시작과 동시에 공시되었을 경우 그걸로 끝이면 그나마 다행이나 시험 전 언제까지 추가 수정을 할지 모릅니다. 삼월까지 추가 수정을 끝낸다고 하여도 일 차 시험이 유월이니 오월부터는 일 차 시험을 준비를 하실 테고 삼월과 사월 두 달간 해독과 분위기 파악을 하셔야 합니다. 이후 일 차 시험 가채점하여 높은 점수라면 이 차 공부를 바로 시작할 수 있지만 점수가 애매하다면 이 차 시험 공부를 할 수 있을까요? 사람 심리상 일 차 시험 합격 발표인 칠월 초까지 공부도 손에 안 잡히고 집중도 안 될 것입니다. 이 차 시험이 구월 초이니 유월, 칠월, 팔월 삼 개월간 모든 공부를 끝내셔야 합니다. 특히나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어떨까요? 저희 손해평가사 시험의 난이도가 더욱더 어려워지는 이유는 수험 교재인 업무 방법서가 시험 당해연도에 나와 추가 수정을 거듭하여 공부 시간이 많지 않은 것입니다. 당연히 서술이라는 점도 큽니다. 모든 내용을 외워야 하며 계산식은 응용할 수 있어야 하고요. 그래서 지금 일월 말 지금 시작하셔야 합니다. 어디가 좋을까? 어디서 시작할까? 언제 시작할까? 고민할 시간 얼마 없습니다.
저도 새해가 되면 해야지, 한 달만 더 있다 해야지, 업무 방법서가 나오면 해야지 다 고민하고 해봤기에 말씀드리는 겁니다. 미리 분위기 파악, 내용 파악, 생소한 단어 익숙해지기 시작하세요. 시작하셨다면 현재 다른 수험생이 정리한 자료 모으지 마세요. 참고사항으로는 볼 수 있으나 말씀드린 것처럼 수정을 한다면 무용지물이며 본인이 직접 정리하시는 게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내용이 길어질 수 있으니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지금이 시작하기 제일 좋은 타이밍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